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냥 아유 뭐 상징적인 얘기겠지 했는데 자꾸 얘기를 하는 거죠. 상무부 장관까지 나와서 저렇게 인터뷰를 하니까 협상하려면 트럼프만 하면 되는데 상무부 장관까지 굳이 저렇게 얘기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요때 바로
진짜 오랜만에 요아정을 시켰습니다. 짜잔! 비타민 D를 구입했어요. 이름은 아워뉴트리 메가 비타민 D인데 이게 chewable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비타민 D 좀 검색해보면서 찾아보니까 그냥 비타민 D 말고 비타민 K가 함유된 비타민 D를 먹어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기존에 먹고 있었던 비타민 D에는 비타민 K가 함유가 안 되어 있어서 이번에는 비타민 K가 함유된 비타민 D를 구입했어요. 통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복숭아 맛이 나요. 맛있는데? 근데 혹시라도 비타민 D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요거 성분 괜찮다고 하니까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두 번째 언박싱은 바로 풀리오에서 마사지기를 샀어요. 제가 원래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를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손 마사지기도 하나 구입해보고 싶어가지고 손 마사지기를 하나 구입해봤습니다. 손 마사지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요렇게 손을 넣어가지고 마사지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아직 제가 사용을 안 해봐가지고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 말씀드려볼게요. 근데 되게 묵직하다. 지금 시간은 한 7시 반쯤 됐거든요. 오늘 재택 퇴근하고 곧 아빠가 오랜만에 서울에 오시기로 해가지고 아빠랑 같이 저녁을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준비하고 아빠랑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저녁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코노미야끼집 있거든요. 몇 년 동안 저의 맛집, 제가 진짜 자주 가는 오코노미야끼 맛집인데 거기를 아빠랑 가려고 예약을 해놨어요.
찍어, 찍어. 나는 사진을 찍어야지.
요게 계란말이.
맛있겠다. 이게 계란말이?
근데 안에 고기가 들어있어.
아, 그래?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와, 아빠가 좋아하는 거 나왔네.
응. 그, 어, 오, 같이 나오는구나.
와, 감사합니다.
네.
와, 비주얼 폭발인데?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오, 오.
서울에서 가장 좋아하는 오코노미야키 맛집이야.
음, 음, 음. 내일 출근해?
응.
어, 마음에 들어. 음.
저는 이제 아빠 보내드리고 집에 도착했고 아빠가 <laughs> 반찬을 엄청 많이 싸다 줬어요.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까보려고요. 우선 요거는 제육볶음. 제육볶음에 한 끼 밥 해먹으라고 싸주셨고 요거는 멸치볶음. <laughs> 멸치볶음도 싸주셨고 요거는 진미채. 그냥 제가 좋아하는 밑반찬들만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 할머니가 직접 짜신 고추장이에요. 그래서 고추장으로 멸치볶음이랑 같이 해가지고 비빔밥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과도 엄청 많이 챙겨주셨고 쌀도 챙겨주셨어요. 엄청, 엄청 많아. 완전 당분간 쌀 걱정은 없을 것 같은. <laughs>
펼치시면 두 개 있으시고.
음.
어쨌든 들어가긴 했죠?
너무 맛있다.
아, 얘는 주머니에 넣으면
음.
가방에 걸어, 가방에. 가면 내 엄마
음. 너무 맛있는데?
Sorry. ASD 맞나봐.
아, 국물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약간 그것처럼 생겼다.
어.
드실 때는 레몬 베이컨 파츠로 짜신 다음에 딸기잼 아니면 연겨자 아니면 찍어 드시면 되세요.
음. 음. 음.
뭔지 모르겠지만 고마워.
음. 아, 너무 맛있는데?
Appreciate it. 근데 난 진짜 창동을 너무 그 아날로그적인.
맛있다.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언박싱 할 게 좀 있어가지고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요. 우선 또 올리브영에서 뭔가를 샀어요. 첫 번째는 요 폼 클렌징. 요거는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폼이거든요. 제가 아직 클렌징 폼은 정착을 못했어요. 클렌징 폼 써보고 되게 좋은 제품들은 많았는데 아 진짜 이거다, 내 인생템은 이거다 하는 클렌징 폼은 아직 못 찾아서 여기저기 클렌징 폼을 다 사용을 해보고 있어요. 얘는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 아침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 다음으로는 요거. 정말 제 영상에 진짜 많이 나오고 있는 닥터지 바쿠치올 세럼. 요거는 진짜 몇 개 썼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다 쓰면 또 사고 다 쓰면 또 사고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두 번째 언박싱 할 거는 초록우산에서 받은 건데요. 제가 사실 작년부터 기부를 하고 있어요. 원래는 주기적으로는 기부를 안 하고 그냥 그때그때 좀 생각날 때마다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기부를 하곤 했었는데 작년부터는 좀 정기적으로 국내 아동 후원을 하고 싶어서 큰 금액은 아니고 소액이지만 매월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후원을 하고 있는 단체가 초록우산이고 국내 아동 친구들에게 후원을 매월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초록우산에서 그 후원자분들 대상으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여기 보니까 팔찌더라고요. 요 팔찌를 보내주셨거든요. 너무 예쁜데? 지금 팔찌를 껴봤는데 요렇게 리본 모양이 있어요. 되게 예뻐가지고 잘 착용하고 다닐 것 같아요. 오늘은 주말 아침이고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한 번도 소노캄에 가본 적이 없는데 소노캄 가서 뷔페 가보려고요. 근데 이 쿠션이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쿠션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괜찮은 거예요. 우선은 이 쿠션에 가장 만족스러웠었던 점이 진짜 얇게 밀착이 돼요. 그리고 이게 다른 쿠션이랑 다른 게 이런 식으로 메쉬망으로 되어 있고 되게 크리미한 파운데이션을 곱게 평평하게 고를 수 있어가지고 피부에 되게 얇게 밀착되는 점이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지금 카메라상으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제가 여기 한쪽만 바르고 여기 한쪽은 안 바른 상태거든요. 이게 진짜 좀 자연스럽게 그리고 얇게 피부 연출이 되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진짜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